자, 28번 문항입니다. 자, 여기 직선이 있고 그 다음에 2차 함수가 있고요. 그 교점을 AN, BN이라고 했고요. 원, 이제 2,0이고 반지름 1인 원 위의 점이래요. 그럴 때 PAN, BN 삼각형 넓이의 최대가 될 때의 P값을 PN이라고 했을 때, 삼각형 PN, AN, BN의 넓이를 SN이라고 했을 때 극한값을 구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자, 먼저 여기는 직선과 2차 함수의 교점을 구해 볼게요. 자, 그러면 얼마나 됩니까? 자, 먼저 2nx는 어떻게 돼요? x제곱 더하기 n제곱 마이너스 1입니다. 한쪽으로 옮겨서 자, 인수분해를 해볼게요. 자, x제곱 마이너스 2nx 더하기 얘가 되겠죠? 합차 공식으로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네요. 자, 그러니까 전개가 되고 이제 인수분해를 하면 자, 어떻게 돼요? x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n 플러스 1 은 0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x 값이 어떻게 돼요? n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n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an의 x좌표가 n 마이너스 1, bn의 x좌표가 n 플러스 1이에요. 그죠? 자, 그래서 간단하게 보면 어떻게 될까요? 자, 일단 직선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그죠? 얘를 이렇게 해주고 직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그 다음에 x축. 그래서 자, 여기 있는 두 점이 n-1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n 플러스 1이랍니다. 여기를 an, 여기를 bn으로 놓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를 이제 여기는 중심이 2,0이니까 뭐 한 이쯤 있다고 하고, 자, 여기가 2,0입니다. 그 다음에 반지름이 1이라네요. 그죠? 반지름이 1인 단위원이네요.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 있는 위에 있는 점이 P점이에요. 그죠? 여기는 P점이에요. 그러면 PAN, BN이 최대가 되려면 얘는 이제 고정돼 있는 이제 밑변으로 보고 이제 높이가 최대일 땐 언제가 됩니까? 여기에서 이 직선에 수선의 발을 내려 그었을 때 거기에 어떻게 반지름 1만큼 더해주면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직선이 이 직선이 뭐냐면 이제 y equal 얼마? 2nx입니다. 자, 그래서 먼저 여기에서 여기까지 거리를 구해주면 될 것 같고요. 먼저 밑변부터 구해볼게요. 밑변을 하면 여기에 수직이면 이게 어떻게 돼요? 1대 2n입니다. 그죠? 높이가, 그러니까 기울기가 2n이기 때문에, 그런데 요 간격이 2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2배, 얼마?
4n이 되겠죠. 기울기가 2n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사용하면 an, bn의 길이를 구할 수 있어요. 어떻게 돼요? 얘는 1대 2n이니까 여기는 어떻게 돼요? 자, 루트 얼마입니까? 자, 1대 2n이니까 얼마? 2n제곱, 그러니까 4n제곱이 되겠죠. 2n의 제곱이니까 플러스 1에 얼마? 2배면 되겠어요. 그죠? 이 길이가 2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2배가 돼요. 그래서 얘를 밑변으로 하고 높이는 자, 여기에서 2,0까지의 거리 구하면 되겠어요. 그죠? 자, 2nx 마이너스 y는 0에서 어디까지? 2,0까지. 그죠? 자, 2,0까지의 거리가 뭐가 돼? 높이. 거기에 1을 더해야 돼요. 그죠? 자, 거리가 얼마가 됩니까? 여기는 자, 루트 얼마 되냐면 4n제곱 플러스 1분의 여기다 2 대입하면 2,0이니까 얼마? 4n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자, 최대 높이 h는 얼마가 돼요? 자, 루트 얼마? 4n제곱 더하기 1분의 4n 더하기 1이 됩니다. 그죠? 여기부터 여기까지 높이가. 자, 이렇게 돼요. 그래서 자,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자, SN은 얼마 됩니까? 얘에다 얘 곱하고 2분의 1이니까 얘를 캔슬 시켜버리면 얼마가 돼요? 4n 더하기 그 다음에 여기다 곱하면 얼마가 돼요? 이가 생략돼 있으니까 루트 얼마가 돼요? 4n제곱 더하기 1. 이와 같이 SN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한다고요? n분의 SN을 구하래요. 그죠? 그래서 자, n분의 SN이니까 n으로 나누면 얼마가 됩니까? 우리가 구하는 건 4 더하기 얼마가 돼요? n분의 루트 4n제곱 더하기 1 이렇게 변합니다. 그죠? 그래서 얘는 4가 되고 얘는 얼마야? n분의 루트 4가 되겠죠. 그러니까 루트 4. 그래서 4 더하기 루트 4니까 2니까 얼마? 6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29번 문항입니다. 여기 3차 함수가 있고 원점에서의 접선을 ln이라고 하고 동시에 x축과 동시에 접한답니다. 그러한 원 중에 중심이 양수인 이러한 cn이 있답니다. 그럴 때 cn의 반지름을 rn이라고 할 때 다음 극한값을 구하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자, 먼저 여기는 ln을 한번 구해볼게요. 자, 얘를 미분해서 그죠? 합니다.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미분을 해요. f prime 자, x 는 얼마 됩니까? 자, n 세제곱분의 12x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접점을, 이 접점을 뭐라고 놓을까요? 자, t, 자, ft라고 놓겠습니다. 이렇게. 그럴 때 어떻게 돼? 원점에서 t, ft의 평균 변화율 하고 그 다음에 미분계수 t점일 때의 미분계수를 구해볼게요. 걔네들이 서로 같다. 이렇게.
자, 그러면 식이 어떻게 됩니까? 자, t-0. 그 다음에 여기 t값 위에 있는 점이니까 자, n 세제곱 분의 4t 세제곱 더하기 1, 뭐 마이너스 0는 얼마 돼요? 자, 미분계수하고 같다. 얼마입니까? n 세제곱분의 얼마? 12t. 자, 여기 제곱입니다. 그죠? 응, 제곱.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 곱해서 이제 정해지면 어떻게 돼요? 정리하면 얼마 됩니까? 여기 t 세제곱, 그러니까 n 세제곱분의 12t 세제곱하고 얘 해서 얼마 돼? 자, 얼마? n 세제곱분의 얼마? 8t 세제곱이 뭐하고 같습니까? 1과 같습니다. 그래서 t 값은 얼마가 나옵니까? t 값은 역수 취해서 세제곱이니까, 그죠? 자, 얼마? 자, 2분의 n이 나옵니다. 2분의 n. 그래서 자, 2분의 n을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이제 접점 n의 좌표가 나옵니다. 그래서 p를 자, 2분의 n을 집어넣으면 자, 여기다가 넣습니다. 여기다 넣으면 2분의 n이에요. 그죠? 그러면 8분의 n세제곱, n세제곱이 cancel돼서 2분의 1 더하기 1이니까 얼마입니까? 자, 2분의 3이 됩니다. 자, 그래서 2분의 n, 2분의 3입니다. 그래서 이 접점의 x좌표가 얼마입니까? 여기가 자, 2분의 n이고요. 그 다음 여기 있는 요 중심에서 자, 이렇게 접하니까 자, 이 길이가 rn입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데 여기에서 두 접점, 그러니까 원 밖에 한 점에서 그러니까 접점까지 거리가 항상 같기 때문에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얼마입니까? 자, 2분의 n, 2분의 3이니까 여기 있는 빗변의 길이하고 여기 있는 x좌표가 똑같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길이를 한번, 빗변의 길이를 구해보면 얼마입니까? 자, 루트 얼마 됩니까? 여기는 똑같이 4분의 얼마? n제곱 더하기 9가 돼서 얼마입니까? 여기는 자, 2분의 루트 n제곱 더하기 9가 됩니다. 그래서 이 길이가 이렇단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 좌표는 얼마 돼? 자, 2분의 루트 n제곱 더하기 9가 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이 점은, 이 중심은 어딜 지나냐면 여기 접선에 수직이면서 이 점을 지나는 법선의 방정식을 구했을 때, 자, 이 좌표를 넣었을 때 이 점을 지나요. 그죠? 그러면 RN이 포함되어 있는 식이 돼요. 그래서 일단 어떻게 됩니까? F prime 2분의 n을 구해볼게요. 자, 얼마? F prime 2분의 n은 얼마 됩니까? 여기다가 4분의 n제곱이 돼요. 그죠? 그럼 얼마 돼? N분의 3이 되겠네요. 그죠?
그거의 수직입니다. 그죠? 그래서 자, 이 점을 지나야 되니까 자, 법선의 방정식은 y는 어떻게 돼요? 자, 마이너스 3분의 n에 자, x 마이너스 얼마? 2분의 n 플러스 자, 2분의 3이에요. 그런데 이 점의 좌표가 얼마냐면 자, 얼마입니까? 자, 2분의 루트 n제곱 더하기 9, rn입니다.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이 점을 지나면 rn이 정해져요. 그죠? 그래서 rn은 얼마 됩니까? 마이너스 2분의 얘를 x좌표에 넣고 rn이 여기 y좌표니까 자, 어떻게 될까요? 여기는 자, 2분의 2분의 똑같으니까 그냥 6분의 n에 그 다음에 얼마 됩니까? 그대로 넣어주면 되겠네요. 그죠? N제곱 더하기 9 마이너스 n 더하기 얼마예요? 자, 2분의 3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정리를 조금 하겠습니다. 얘를 구하면 얼마 돼요? 얘는 자, 이게 플러스로 바뀌고 얘가 마이너스로 바뀌겠네요. 그죠? 그래서 자, n은 그대로 두고 그 다음에 얘가 얼마입니까? 6분의 자, 여기는 n 마이너스 루트 n제곱 더하기 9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더하기 2분의 3. 자, rn이 주어졌으니까 이제 이 식을 만들어 봅니다. 4rn-3. 자, 이제 4rn-3을 구성해 볼게요. 자, 여기다가 4를 곱합니다. 4를 곱하면 3분의 2n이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얼마입니까? n 마이너스 루트 n제곱 플러스 9. 그 다음에 이제 더하기 여기는 6 빼기 3이니까 더하기 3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자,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n제곱을 곱해서 극한값을 구해 보겠습니다. 자, n이 무한대일 때, 그 다음에 n제곱, 그 다음에 여기다가 곱해줍니다. 자, 얼마입니까? 자, 3분의 그 다음에 2n, 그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할까요? 이제 유리화 할까요? 3분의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9가 되고요. 그죠? 여기는 얼마 돼요? n 플러스 루트 n제곱 플러스 9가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그래서 얘는 cancel돼서 3이 됩니다. 다음 더하기 3 이렇게 만들고요. 자, 이제 통분을 해보겠습니다. 통분을 하면 자, 여기는 n제곱. 그 다음에 자, 얘가 어떻게 됩니까? 자, n 더하기 루트 n제곱 더하기 9분의. 자, 여기다 곱해주면 여기는 마이너스 6n, 그 다음에 여기는 3n 더하기 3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여기가 3, 그 다음에 루트 n제곱 더하기 9 마이너스 3n이 돼요. 그죠? 3을 공통이니까 빼서 이렇게 바꿔줍니다. 이렇게. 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얘를 이제 분모 분자에, 그죠? 분모 분자에 얘의 켤레를 갖다 곱해줍니다. 그러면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자, 일단 여기는 공통이니까 3n 제곱을 빼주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가 얼마입니까? 여기가 공교롭게도 n 더하기 루트 n 더하기 n 제곱 더하기 9 전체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9n, 그러니까 9가 남습니다. 그죠? 여기가 9가 남아요. 이렇게. 자, 그래서 얘를 극한값을 구해보면 여기는 그대로 20, 여기가 이제 1차, 여기도 1차니까 제곱하니까 2차, 그래서 2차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남는 게 뭐냐면 여기는 1 더하기 1의 제곱이니까 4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27이 되겠죠. 그죠? 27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40 곱하기 얘를 하게 되면 얼마가 돼요? 40 곱하기 4분의 27을 하면 얼마예요? 자, 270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30번 문항입니다. 이제 3차항의 계수가 1인 이런 3차 함수가 있고요. 자, 이 구간에서 정의되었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얘가 유한 표현으로 구성되어 있네요. 자, 그런데 gx는 뭐예요? 0에서 무한대까지 미분 가능하고, 그 다음에 n 플러스 1인 곳에서 0보다 작답니다. 기울기가 0보다 작고요. 그 다음에 gk, gk 플러스 1의 곱이 0이 되는 그러한 k 값이 3개랍니다. 그 다음에 조건이 맞네요. gl하고 gl 플러스 1인 그러한 l 값도 3개랍니다. 그렇게 되는 어떻게 돼요? Fx를 구성해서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G12에 해당하는 그러한 그 함수값을 구해라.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자, 먼저 이제 얘를 gx를 이제 유한 표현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자, gx입니다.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이제 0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0에서 m 사이, 0에서 m 사이에 얼마가 되는지 볼게요. 0보다 크고 m보다 작을 때. 그러면 얘가 작으니까 1보다 작아요. 그러니까 0, 0, x만 남겠네. 그 다음에 x equal m일 때. 자, x가 m이면 얘가 1, 1 돼서 2분의, 그죠?
이제 fx 더하기 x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1보다 클 때, m보다 클 때는 어떻게 됩니까? m보다 크면 이제 얘가 최고차항의 계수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누면 0 되고 fx만 남겠네요. 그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f'x, 그러니까 g'x를 써볼게요. 자, 그러면 얘 여기서는 미분 가능하다고는 했지만 얘는 미분할 필요가 없고요. 점이기 때문에. 자, 얘는 얼마입니까? 얘는 1이 되고 여기는 얼마가 돼요? f'x가 되겠네요. 그죠? 여기가 이렇게 되고 여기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뭐냐면 미분 가능하니까 이제 함수값이 똑같아야 돼요. 그죠? 여기, 여기. 그러니까 m을 대입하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 가번 조건 하에서 나올 수 있는 조건은 뭐냐면 fm은 m이라는 사실을 하고요. 미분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여기다 m 집어넣었을 때 1이 나오면 되겠네요. 그죠? f'm은 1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자, m이 얼마인지 모르지만 m보다 작을 때는 직선입니다. y equal x. 자, 하여튼 이런 모양일 거예요. 그죠? 이렇게. 물론 0보다 작을 땐 정의가 안 됐다고 했으니까. 자, 하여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죠? 0보다 큰. 자, 그 다음 이제 나번 조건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되는 k값이 3개랍니다. 자연수 k값이요. 그러니까 다른 건 잘 모르지만 그런 얘기예요. 자, m이 한 이쯤 있다고 할게요. 자, 여기가 m입니다. 이렇게. 자, m이 되고, 그리고 자, 이제 나번 조건 하에서요. 그죠? 자, 나번 조건 하에서 얘를 만족하는 그런 k값이 3개라고 했기 때문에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되느냐면, 자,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다른 건 잘 모르겠고, 자, 이런 모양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됩니다. 일단. 자, 그래서 이제 만나는 점을 우리는 어떻게 주장하고 싶은가 하면 P하고 P 플러스 1로 주장하고 싶어요. 이렇게. 그리고 뭐 n 플러스 1은, 그죠? n 플러스 1은 한 이쯤 있다고 할게요. 여기 있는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n 플러스 1입니다. 왜 이렇게 잡았냐면 일단 기울기가 n 플러스 1일 때 기울기가 음수랍니다. 이렇게 돼 있대요. 자, 그래서 나번 조건 하에서는 뭘 원하냐면, 그죠? 자, 얘가 이렇게 되는 이유는 이렇게 됩니다. 자, 얘를 곱했을 때 0이 되는 k값이 3개라고 했으니까, 자, 이제 fx가, 자, fx가 어떻게 되는, 여기부터 이제 fx가 되니까요. Fx가 되니까 여기서, 자, f. 자, 먼저 어떻게 되냐면, 자, p-1 곱하기 fp가 0이 돼요. 그죠? 얘에 의해서 얘가 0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 자, F P 곱하기 F P 플러스 1은 얼마가 돼요? 얘도 0이 됩니다. 얘에 의해서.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 F 둘 다 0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F P 플러스 1, 그 다음에 F P 플러스 2가 또 0이 됩니다. 뭐에 의해서? 얘에 의해서. 얘가 여기서 겹치기 때문에 여기서의 값은, 그죠? 여기서의 값은 P-1, P, P 플러스 1 이렇게 세 점에서 뭐가 된다는 얘기예요? 얘를 만족하는 K 값이 세 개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P-1, P 겹치고 이렇게 세 가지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P-1, P, P 플러스 1 이렇게 세 점에서 0이 된다. 세 개밖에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죠? 자, 만약에 얘가 P 플러스 2가 된다면, 그런 얘기야. P 플러스 2가 된다면 P-1, P, 그 다음 P 플러스 1, P 플러스 2까지 총 4개가 돼요. 그래서 여기가 어떻게 돼요? 여기가 2가 되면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얘가 P 플러스 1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fx의 두 근은 적어도 P하고 P 플러스 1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fx equal 0의 세 근을 뭐라고 할까요? 하나는 알파, 뭐 이쪽에 있을 수 있겠죠. 그죠? 이렇게 해서 여기 뭐 알파라고 놓을게요. 뭐 알파 이렇게. 자, 그래서 알파, 그 다음에 P, 그 다음에 P 플러스 1이라고 가정을 해요. 자, 그러면 이제 fx는 어떻게 됩니까? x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 x 마이너스 p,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p 플러스 1 이렇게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제 뭘 할 거냐면 이제 세 번째 다번 조건을 사용할 거예요. 그리고 지금 가번 조건 그걸 만족하는지 가번 조건을 활용을 해서 n 값이 얼마인지를 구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얘를 만족하는, 자, 이제 FL, 그러니까 GL하고 GL 플러스 1이에요. 그러면 이쪽에서는 없을 거고, 그죠? 여기는 증가함수니까 얘가 감소함수인 구간에, 이 감소함수인 구간에 그 L 값이 3개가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자, 여기서 그죠? 이제 다번 조건입니다. 다번 조건에서는 자, 여기서 m이 큰지, 그죠? m이 큰지 아니면 m 플러스 1의 함수값이 큰지 잘 모릅니다. 그죠? 모르는 상태예요. 자, 그래서 두 가지로 할 겁니다. 자, 얘가 클 때하고 얘가 클 때. 자, 한번 해볼게요. 자, G 얼마요? M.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자, 얘가 클 때입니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얘가 크게 되면, 자, 볼게요. 얘가 크게 되면 여기 있는 거고, 어튼 간에, 그죠? 얘가 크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 p 값이, 얘도 자연수, 자연수입니다. P 값이 어떤 값인가? 그러니까 얘가 감소가 되는 그러한 값이 자연수가 3개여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러한 L 값의 후보가 얼마 되면 n 플러스 1, 그 다음에 n 플러스 2, 그 다음에 n 플러스 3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3개라고 했으니까. 얘하고 얘는 얘가 크기 때문에 안 됩니다. 그죠? 얘는 증가하고 감소하는 구간에 있는 L 값이 3개야 되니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3개. 그러면 여기 있는 마지막 값이 얘도 자연수기 때문에 마지막 값이 얼마가 돼요? 얘가 P 값이 됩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여기 있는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자, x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얼마, m 플러스 3, 그 다음에 자, x 마이너스 m 플러스 4 이렇게 바뀝니다. 이 식 자체가 이렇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알고 싶은 건 뭐냐면 요 두 식을 활용을 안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얘하고 얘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확정된 값이니까 얘부터 볼게요. 자, f prime m을 한번 구해 보겠습니다. 는. 자, 얘들 곱의 미분법이기 때문에 얘 미분해서 m 값 집어넣으면 얼마입니까? 여기다 m 집어넣고 m 집어넣으면 12가 되겠네요. 그죠? 12. 그 다음에 얼마입니까? 더하기. 그 다음에 얘를 미분해서 m 값을 집어넣어요. 그러면 얼마입니까? 여기다 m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4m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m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미분하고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이 되겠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7이 되고, 그 다음에 이 값이 얼마래요? 1이랍니다. 자, 이거 확정된 값이니까 얘부터 판단하고 그 다음에 얘 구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얼마가 돼요? m 마이너스 알파는 얼마 되냐면 이쪽으로 넘기면 7분의 11이 돼요. 그죠? 이렇게. 자, 이제 fm을 구해볼게요. Fm은. 자, fm은 얼마입니까? 여기다가 m 값을 집어넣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얼마입니까? 얘는 자, 얘가 여기다 m-알파를 집어넣었으니까 7분의 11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m, 여기다 m 하면 12를 곱해요. 그죠? 근데 이 값이 뭐래요? m이랍니다. 근데 m은 자연수라고 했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안 맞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첫 번째 케이스, 이제 두 번째인 경우예요. 자, 그러면 얘가 지금 이런 경우가 있고, 그죠? 얘는 지금 이 경우를 첫 번째 경우라고 한 거고요. 얘보다 m보다 함수값이 클 때, 작을 때를 볼게요, 이제.
자, 이렇게. 그러면 L 값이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여기부터 이게 감소함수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m부터 시작하면 되겠죠. 그죠? 얘는 m, m 플러스 1, 그 다음에 m 플러스 2, 이와 같이 되겠죠. 자, 그러면 p 값이 얼마 되냐면 이 p 값이 마지막에, 그러니까 감소, 여기부터 증가하기 때문에 자, 이 값이 p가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이 식이 바뀌겠죠. Fx 자리에 p 값에다가 넣어주면 자, fx는 얼마입니까? 자, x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얼마입니까? m 마이너스 2 플러스 2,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m 플러스 3 이렇게 바뀌겠죠. 자, 이제 얘를 이제 f prime m을 집어넣습니다. 자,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얼마 돼요? 같은 값인데 여기다가 m 집어넣으면 6이 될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얼마 돼요? 얘 미분하고 하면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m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 마이너스 2가 되니까 마이너스 5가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그리고 이 값이 1이랍니다. 그러면 넘기고 넘기면 m 마이너스 알파가 얼마입니까? 1이 됩니다. 그죠? 자, 이제 뭘 할 거냐면 fm을 집어넣습니다. 그 값이 m이니까요. 그러니까 1을 집어넣으면 얘가 1이고 여기다 집어넣으면 얼마입니까? 자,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얘는 1이고 여기는 2, 6이 되겠네요. 그죠? 6. 그 다음에 이 값이 얼마입니까? m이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다가 6을 집어넣었으니까 알파를 구하면, 그죠? 알파를 구하면 5가 되겠네요. 알파는 5가 바로 나옵니다. 자, 그래서 얘는 정확히 맞습니다. 그죠? 이렇게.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fx가 정해지겠죠. Fx는 얼마 됩니까? 얘는 자, x 알파가 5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m, 여기는 m 플러스 2니까 x 마이너스 8이 되고요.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9가 되겠네요. 그래서 자, G12는 뭐하고 똑같은 거예요? G12는 여기가 뭐예요? 여기가 m이 6이기 때문에, 그죠? 6보다 크면 fx를 집어넣으면 되니까 자, G12는 자, F12하고 똑같습니다. 집어넣으면 얼마입니까? 7 곱하기 4 곱하기 3 해서 7 곱하기 12니까 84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